당신 찾는 장난감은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DB 신제품, 어, 뭐였더라? 배니쉬 파브닐, 배니쉬 파브닐이 나왔다고 해서 그 사건 현장을 찾아왔어요. 자, 한번 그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이건 예전에 봤던 거니까 넘어가고요. 어, 엔트리 세트? 엔트리 세트? DB? 자, 엔트리 세트는 전에 보여줬으니까 넘어가고요. 포춘 베이런트도 봤으니까 넘어가고, 어, SPARKING 이것도 옛날에 봤으니까 넘어가고, 어, 다이너마이트 벨리알은 저 봤죠? 봤으니까 넘어갈게요. 어, 신제품이다. 바로 다이나, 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DB DYNAMITE BATTLE 배니쉬 파브닐. 어, 멋있다. 배니쉬 파브닐. 가격은 만 오천구백 원. 부스터인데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지? 다이너마이트 벨리아보다 이천 원이 올랐어요. 이렇게 올릴 수가 있나? 뭐가 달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왜 이렇게 비싸졌지? 자, 비 백팔십오 번 부스터고요. 배니쉬 파브닐 티피 케이씨 쓰리 DB 레이어 시스템. 아, 봤더니 약간 악마같이 생겼어요. 파브닐이 악마였나? 어, 무섭게 악마처럼 생긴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빨간색이 눈인가? 어, 눈인 것 같군요. 악마가 아니라 용이네요, 용. 용같이 생겼는데 약간 닭뼈슬 같은 게 있네요, 위에. 그래서 닭 같기도 하고. 그래서 색깔이 초록색에다가 신기하게 초록색에 금색에 어, 남색, 빨간색, 금색, 파란색, 뭐야, 청록색? 투명한 흰색까지 다양한 알록달록하게 해놨어요. 이런 모습은 또 처음 봤네요. 벨리알용, 벨리알용 진화 기어가 들어있대요. 그래서 비싼가 보네요. 베니쉬 파브니는 장착, 장착할 수 없고, 벨리알용, 벨리알. 아, 예, 예. 벨리알용, 어, 진화 기어가, 진화 기어가 여기 들어있대요. 왜 여기다 넣었지? 왜냐면은 이것도 사고, 얘도 사고, 이것도 사게 만들기 위해서 얘의 진화용 기어를 여기다 넣었네요. 아, 머리 썼어. 나의 추리에서는 벗어날 수 없어. 보니까 프리의 아이템이고요. 회전 흡수 풀 러버 날이 있대요. 러버라는 것은 고무고요. 충격 회전을 흡수할 수 있는, 어, 전체적으로 이게 둘러져 있는 게 이게 고무인가 보네요.
자, 얘는 레이어하고 디스크, 드라이버 들어있고 스티커 하나, 올바른 노래 설명서 하나, 진화기어 한 개 들어있고요. DB 레이어 시스템이라는 것은 DB 디스크와 조합해야만 가능한 로우 모드, 레이어와 디스크 중심이 일치화돼서 극한의 자존심에 의한 폭발적인 회전과 공격, 모든 디스크가 장착 가능한 하이 모드에서는 나의 위치를 높이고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대요. 자, 로우 모드와 하이 모드를 모두 어, 구사할 수 있는 게 바로 DB 레이어 시스템이란 거죠. 어. 자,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다고 돼 있고요. 스태미나 타입의 버스트 시스템 타입이고 좌회전 타입이네요. 자, DYNAMITE BATTLE. 자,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만 오천구백 원이나 하는데 이유를 한번 알아야겠죠. 자, 배니쉬 파브닐 티피 케이씨 쓰리 레이어는 자, 세 가지로 나와 있는데요. 자, DB 코어 레이어는 이제 배니쉬 파브닐 쓰리를 쓰고 있네요. 자, 그 중에 DB 코어는 어, 파브니를 쓰고 있네요. 황금의 용 파브닐 모티브고 강력한 네 개의 잠금을 가진 좌회전 DB 코어래요. 자, 블레이드는 베니쉬를 쓰고 있네요. 전체 고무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어, 그래서 러버라고 했군요. 곳곳이 비어있는 탄력이 비어있어서 탄력 있는 날로 상대 회전을 흡수하는 스태미나 타입의 좌회전 블레이드래요. 어. 아머는 쓰리를 쓰고 있네요. 자, 레이어를 고정하는 metal armor parts고 세 곳으로 치우친 중심이 전체적인 공격을 만들어낸대요. 어, 그랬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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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디스크를 보니까 tapered 쓰고 있네요. 자, 로우 모드로 조합 가능한 DB 디스크고요. 밑으로 펼쳐진 매끄러운 테두리가 밑으로 펼쳐진 미끄러운 테두리, 부드럽게 자세를 지지해주는 디스크래요. 그렇구나. 자, 드라이버는 킥이에요. 스프링이 내장되어 있어서 축 끝에 주위에 파츠들이 상하로 움직이면서, 이게 진짜? 이, 이게 움직인다고? 무너진 자세를 바로 잡아주는 스태미나 타입의 드라이버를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타입이군요. 자, 이 제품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런처를 따로 사야 돼요. 이런 런처를 따로 산다는 얘기인데, 부스터이기 때문에 아니 내용물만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DB 레이어 시스템 상품으로 플레이할 때는 별도로 판매되는 베이스 커스텀 베이런처 엘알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대요. 구천구백 원짜리 이거 말하는 거죠. 엘알이니까 좌회전, 우회전 다 되는 거고요. 파워도, 파워도 상당히 세다고 써있더라고요. 자, 벨리알의 성능 높여주는 진화기어, F기어가 들어있대요. 하단에 고무날을 추가해서 더 강력한 반격이 가능하다 하네요. 그 진화 기어를 왜 여기다 넣어주냐고. 그래서 이천 원 더 받았어요.
자, 여기다가 끼우는 진화기어를, 벨리알용 진화기어를 여기다 넣어뒀네요. 이거래요. 이거래요. 아, 이 노란색 이거? 이거, 이거라고? 이거, 이거. 뭐야? 따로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블레이드가 진화기어 블레이드 얘기한 거 아닌가? 다른 건가 봐요? 다른 거? 아, 다른 거구나. 다른 이렇게 생긴, 어, 벨리알용 얘, 얘용으로 돼 있는 밑에다 끼우는 그런 진화 기어가 따로 있네요. 그렇구나. 그래서 이천 원이 더 비쌌던 거였어요. 그럼 조금 이해가 가네요. 자, DB ability는 Vanish Storm. 블레이드 전체가 고무 소재로 만들어진 날로 상대를 공격, 상대 공격과 회전을 흡수할 수 있대요. 우와. 그럼 상대방은, 어, 공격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렇게 해서, 어, 상대방 공격을 흡수해서 흘려버리고 자신은 계속 회전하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거를 택하나 봐요. 근데 이거는 왜 저기 없지? 파워 밸런스가 안 써있지? 신기하네. 그, 까먹었나? 파워 밸런스가 안 나왔네요. 신기하네. 얘도 안 나왔었나? 여기 나왔잖아. 파워 밸런스 나와야 되는데 파워 밸런스가 안 나와있어요. 어, 이거 디자인하는 사람 누구야? 나한테 혼좀 나야겠네. 자, 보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나온 신제품이었고요. 토미아시아 리미티드, 베트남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영십에서 수입했네요. 베트남에서 생산해서 영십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있는 거고요. 자, 여섯 살 이상부터 갖고 올 수 있대요. 안에는 이제 합금 같은 게 많이 들어있어서 무겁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 토미아시, 토미아시아 리미티드라는 데가, 토미라는 데가 타카라토미라는 곳인데, 여기는 직접 생산을 하더라고요. 반다이는 다 외주로, 외주가 아니라 이제 현지에 있는 공장에서 하는데, 여기는 자기네 자체 공장을 베트남에 지어가지고 쓰고 있어요. 반다이나 뭐 다른 회사들은 다 이제 현지에 있는 공장들한테 이제, 어, 설계도 넘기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생산한 것 같은데, 여기는 직접 생산해서 품질을 관리하고 있는 것 같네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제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DB 비 백팔십오 부스터 베니쉬 파브닐 티피 케이씨 쓰리를 만나봤어요. 아주 알록달록한 색깔이 인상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여기에 엄청나게 많다고요. 어. 자, 그러면 다음 새로운 장난감이 있다는 사건은 어디 있을까요? 자, 다음 사건을 향해서 또 장난감 황제는 갑니다. 여러분, 이곳은 이마트 수지점에 있어요. 자, 다음 사건은 어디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